아, 길 잘못 든 것 같아요.
예, 오늘 본 도시락에서 이렇게 준비를 해주셨는데 진짜 되게 맛있어요.
왜냐면 지금 팔 킬로미터에 들어왔어요.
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울림마라톤 시각장애인과 함께하는 어울림마라톤 왔습니다. 어, 참가비 일부를 어, 시각장애인을 위한 이동 경로나 수익금 일부를 어, 환경 개선을 위해서 쓴다고 하고요. 좋은 마라톤이라서 신청했는데 오늘은 촬영할까 말까 좀 고민했어요. 네, 어제 잠도 잘 못 자고 컨디션이 안 좋아서 그냥 촬영하면서 놀멍시멍 뛰기로 했습니다. 화이팅! 생각보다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진짜 마라톤이 인기긴 인기입니다.
수영 씨가 오늘 또 다른 연예인 동료들도 이렇게
부스도 되게 많고 사람이 진짜 많아요. 와,
네, 그냥 박수 주시면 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오늘은 singlet!
이선희 송파구 교육문화국장께서 함께 하십니다.
태어나서 처음 입는 singlet. 오늘 얼굴 많이 부었대요. 오늘 친구가 만나자마자 얼굴 부었다 그래가지고 오늘 열심히 뛰려고요.
자,
오늘의 목표 기록은 오늘 사십구 분 PB. 가자! 사십구 분? 가자! 찍지마!
네, 고맙습니다.
오늘의 러닝메이트.
자, 천이백칠십이 번, 육천오백사십육 번,
아, 저 최지혁이가, 최지혁이가 이상한 거 가르쳐가지고. 하나, 둘, 셋. 슬로우, 슬로우. 화이팅!
마지막으로 팔천십이 번.
올해 참석하신 거 좋은 추억으로 가지고 가시고 내년에도 꼭 함께 찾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셋, 둘, 하나, 출발!
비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급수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오 킬로미터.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두 번째 급수 갑니다.
네. 안녕하세요. 좌회전이요. 좌회전으로 가시면 돼요. 쓰레기 저희 앞에서 너무 가시는 거 같아요.
어, 길.
그리고 저쪽에 가시면 완, 예, 오늘 본 도시락에서 이렇게 준비를 해주셨는데 진짜 되게 맛있어요.
아, 길 잘못 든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팔 킬로미터에 들어왔어요.
예, 요기를 할 수 있는 아침
갑니다.
네, 고맙습니다. 도시락입니다. 맛있게 드세요.
갑니다.
이렇게
길 잘못 든 것 같습니다.
왼쪽에 가시면 있습니다.
팔 킬로미터에 끝났어요. 아까 달리다가 이 킬로미터에서 사 킬로미터 갑자기 나오길래 설마 설마 했는데 팔 킬로미터, 팔 킬로미터로 들어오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 킬로미터에서 그 갈림길이 있었는데 갈림길로 안 가고 다 사 킬로미터로 바로 가가지고 팔 킬로미터 뛰고 오늘 PB 삼십칠 분 나왔어요. 기록 좀 받으러 가야지. 팔 킬로미터 뛰고 십 킬로미터 PB.
체험하세요. 체험에서 좋은 경험 가져가시고 또 이렇게 사진도 가져가시라고 얘기를 하시네요.
감사합니다. 십 킬로미터라고 써져 있지만 실제로는 팔 킬로미터밖에 안 뛰었고요. 삼십칠 분 공오가 나왔어요. 아니, 말도 안 돼 이거. <laughs> 링키.
카페인이 조금 들어있는 제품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링키.
때문에 좀 사고가 있었다는 점을
아이크림 받았어요.
달콤한 시원한 거 드시고 가세요.
맛있어서 두 잔 먹어요.
계실 거예요. 코스 양말 그리고
박민재 씨. 네.
오늘 기록 재러 왔잖아요.
네.
팔 킬로미터밖에 안 됐어요.
그러니까요, 십 킬로미터 오늘 페이스 좋았는데요.
망했어요.
십 킬로미터가 다 안 나왔습니다. 팔 킬로미터 찍었어요. 이게 십 회 대회, 십 회 대회인데 이게 좀 많이 아쉽습니다.
<laughs>
아, 페이스 좋았는데.
이 킬로미터에서 갑자기 사 킬로미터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잘 들어왔으면 사십구 분인데요. PB 아쉽습니다. 다음에 도전! 재도전!
그래서 사 분 삼십 초 페이스로 좀 밀고 있었으니까 다음에, 다음에 함께 PB 세우도록 하겠습니다.
네. 화이팅!
화이팅! 오늘 어울림마라톤 뛰었고 원래 십 킬로미터인 줄 알고 왔는데 <laughs> 코스 아마 잘못돼서 팔 킬로미터밖에 안 뛰었는데 그래도 뭐 시각장애인들 분들 위해서 뭐 기부 수익금 일부 기부하는 마라톤이니까 뭐 좋았습니다. 네. 뭐 기록 십 킬로미터 PB 세우려고 알파 쓰리 신고 오고 뭐 초반에 페이스 엄청 열심히 뛰었는데 근데 나중에 들어올 때 팔 킬로미터밖에 안 돼서 좀 깜짝 놀랐지만 그래도 만족합니다. 몸도 많이 올라왔고 이제 제티비씨 향해서 가고 있는데 잘 될 것 같아요. 항상 구독해 주시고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